몸무게 공개해주시면 만 원 드리는 게임 하는데 혹시 가능하세요?
네.
어. 혹시 마지막으로 몸무게 잰 날?
오늘 아침에 오십칠.
어, 왜 이 킬로그램가?
물 많이 마셔서.
물만 마셔도 살이 찐다는 말이 있잖아요. 동의하시나요?
네.
몇 리터 마셨어요 오늘?
한 삼 리터 마셨어요.
삼 리터. 살면서 몸무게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안 한다?
딱히 그냥 자기가 행복하면 되지 않을까요?
다이어트 같은 거 해보신 적 있어요?
아, 네.
어떤 다이어트 해보셨어요?
운동도 해봤고 식단도 해봤고.
일단 어떤 거?
한 끼는 일반식 먹고 한 끼는 계란이나 이런 거 먹고.
만 원 드리는 게임 하는데 혹시 가능하세요?
어, 네.
마지막으로 몸무게 잰 날은?
한 달 전 사십구.
나만의 몸매 유지 비법이 있어요?
살이 잘 안 찌는 타입.
주변에 다이어트 하는 친구분들 있어요?
어, 파, 파이팅.
그분들한테 한마디 해. 일억 받고 몸무게 랜덤 돌리기 한다 안 한다?
안 한다. 지금이 그냥 만족해서.
제가 묻고 더불러 가는 게임이 있어요. 지나가는 분한테 자기 몸무게를 맞추라고 한다 맞추시면 두 배로 드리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. 혹시 가능하세요?
네. 몸무게 맞추면 만 원 드리는 게임 하는데 가능하세요?
아, 지금 맞추면 사십육?
어, 네.
어, 사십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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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요.
사십구?
왜 저분 몸무게가 그 몸무게라고 생각하셨는지.
말라 보이셔가지고.
몸무게가 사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?
아니요. 너무 과하지만 않거나 너무 마르지만 않으면 건강에 문제 없으니까.
제가 이거 드리고 그리고 친구분들 이거 드릴게요.